초겨울 차가운 바람이 낡은 나무 문 틈으로 스며들 때 작은 집은 유난히 고요해졌다. 어머니는 빛이 바랜 나무 탁자 앞에 앉아 가느다란 손으로 오래전에 식어버린 차잔을 꼭 쥐고 있었다. 그녀의 시선은 맞은편 의자에 머물렀다. 그곳은 매일 아침 딸이 앉아 빵을 먹으며 일상의 소소한 이야기들을 들려주던 자리였다. 그녀의 웃음소리, 맑고 청아한 목소리는 이 집에서 가장 익숙한 소리였다. 하지만 이제 그녀는 떠나고 남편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어머니는 그저 텅 빈 공간을 남겨진 채 묵묵히 그 자리를 바라볼 뿐이었다. 어머니는 딸을 원망하지 않았다. 인생은 흐르는 강물과 같고 아무리 사랑하는 자식이라도 결국은 자라서 부모의 품을 떠나 자신만의 하늘을 찾아가는 법임을 알고 있었다. 그녀 또한 젊은 시절 작은 마을을 떠나 도시에서 꿈을 쫓았었다. 그때 그녀의 부모님도 슬퍼하고 그리워했지만 자주 돌아갈 수는 없었다. 그렇기에 딸이 다르게 행동하길 바랄 수는 없었다. 하지만 이해하는 것과 감정을 다스리는 것은 별개의 문제였다. 마음은 이성을 따르지 않았고 딸의 방을 지날 때마다 텅 빈 느낌이 더욱 선명해졌다. 여전히 벽에는 가족 사진이 비뚤게 걸려 있었지만 그 방에는 이제 따뜻했던 온기가 사라져 있었다. 딸이 결혼한 후 처음 며칠 동안 어머니는 문 앞에 서서 동네로 이어지는 길을 바라보곤 했다. 혹시라도 딸이 갑자기 찾아오지는 않을까, 예상치 못한 전화가 걸려오지는 않을까 기대했다. 그녀가 바람에 흩날리는 머리를 하고 활짝 웃으며 들어와 엄마 너무 보고 싶었어요 라고 말하는 장면을 수없이 상상했다. 하지만 그런 날은 오지 않았다. 대신 짧은 주말 문자 메시지와 점심시간 사이의 짧은 통화, 그리고 길어지는 침묵만이 남았다. 어머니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내가 너무 많은 걸 바라고 있는 걸까? 딸이 여전히 나를 필요로 하길 바라는 이 마음이 혹시 그녀에게 짐이 되고 있는 건 아닐까? 어느 날 오후 해가 서서히 나뭇잎 사이로 사라질 무렵 어머니는 딸의 방을 정리하기로 결심했다. 구겨진 모서리에 오래된 책들, 고등학교 시절 찍은 사진들, 그리고 어린 시절 꼭 껴안고 잠들었던 작은 인형까지. 그녀는 모든 것을 조심스럽게 상자에 담았다. 눈물이 맺혔지만 울지는 않았다. 이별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고 스스로 다독였다. 이제 딸은 자신의 가정을 꾸리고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야 했다. 그리고 어머니 역시 손을 놓아야 했다. 그것은 사랑이 식어서가 아니라 서로에게 필요한 공간을 주기 위해서였다. 어머니는 오래전 비 오는 날 친구가 해준 말을 떠올렸다. 자식은 연처럼 날리는 거야. 너무 세게 잡으면 찢어지고 너무 느슨하면 날아가 버리지. 하지만 적당한 거리에서 잡고 있으면 높이 날면서도 여전히 네 눈 안에 있을 거야. 그녀는 자신이 너무 세게 끈을 쥐고 있었던 건 아닐까 생각했다.
어머니는 집 뒤쪽 작은 정원으로 나갔다. 한때 활짝 피어있던 장미꽃은 오랜 시간 방치된 탓에 시들어 있었다. 그녀는 낡은 양동이를 들고 한 송이 한 송이 정성껏 물을 주었다. 차가운 흙이 손끝에 닿자 마치 그녀의 마음도 서서히 깨어나는 듯했다. 이제는 기다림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가꾸어야 할 때임을 깨달았다. 그 후 어머니는 점점 적막함에 익숙해졌다. 가끔 딸이 전화를 걸어오면 그녀는 조용히 웃으며 딸의 이야기를 들었다. 하지만 예전처럼 많은 질문을 하지는 않았다. 딸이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였다. 그녀는 깨달았다. 거리두기는 차가운 단절이 아니라 오히려 오래 지속될 사랑의 한 형태라는 것을. 시간이 흐르며 어머니는 소소한 것들에서 평온을 찾았다. 흔들리던 나무 의자를 고치고 창가에 작은 선인장을 심고 해질녘이면 책을 읽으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딸은 여전히 그녀의 마음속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였지만 이제는 딸을 삶의 중심에 두지 않았다. 그녀는 이제 멀리서 딸을 바라보며 그저 조용히 행복을 빌어줄 뿐이었다. 집안은 여전히 조용했다. 하지만 이제 그 침묵은 더 이상 외로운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새로운 삶의 일부가 되어가고 있었다. 가을이 찾아오고 노란 잎들이 평온한 마을로 이어지는 작은 길 위로 흩날렸다. 아버지는 집 현관에 서서 낡은 대나무 빗자루를 손에 쥔 채 밤새 쌓인 마른 잎들을 천천히 쓸어내고 있었다. 예전에는 이런 일에 신경 쓰지 않았다. 그의 삶은 늘 목공소에서의 일, 저녁 식탁에서 아들과 나누던 대화, 그리고 주말이면 함께 호숫가에서 낚시를 하던 시간들로 가득 차 있었다. 하지만 이제 아들이 결혼하고 떠난 뒤 시간은 느리게 흐르는 듯했고 마음속에는 채울 수 없는 빈자리가 남아 있었다. 어느 날 아침 부드러운 햇살이 나뭇잎 사이로 비치며 그의 주름진 얼굴을 감쌌다. 그 순간 그는 새로운 기쁨을 찾아야겠다고 결심했다. 젊은 시절 그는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었다. 삐뚤빼뚤한 붓질, 논밭과 시골길을 그리며 물감으로 채웠던 시간들. 그 모든 기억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그는 동네 구석에 있는 작은 문구점으로 들어갔다. 낡은 나무 냄새와 신문지 향기가 은은히 퍼지는 공간에서 그는 수채화 물감 세트, 몇 장의 스케치북, 그리고 작은 붓을 샀다. 처음에는 손이 떨려 예전처럼 자유롭게 붓을 움직일 수 없었지만 한 획 한 획을 그릴 때마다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꼈다. 그는 푸른 언덕을 그리고 끝없이 펼쳐진 시골길을 그렸다. 때때로 호숫가에 서 있는 어린 아들의 모습도 그림 속에 담았다. 그 밝게 웃던 얼굴이 마치 어제처럼 선명하게 떠올랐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마을의 그림 동아리에 가입했다. 대부분 자신처럼 나이가 지긋한 사람들이었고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그는 일상의 작은 행복을 발견했다.
어느 바람 부는 오후 은발의 한 할머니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자식이 다 자라면 우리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걸어나가 살아가야 해요. 그 말은 마치 시원한 바람처럼 그의 마음속 구름을 걷어내주었다. 그는 지역사회 활동에도 참여하기 시작했다. 작은 교회에서 자선 활동을 돕고 새벽이면 이웃 어르신들과 함께 산책을 나섰다. 낙엽이 깔린 길을 걸을 때마다 그는 자신을 다시 찾아가는 기분이 들었다. 아직도 세상에는 경험할 가치가 있는 것들이 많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다. 건강 또한 그가 신경 쓰기 시작한 중요한 부분이었다. 예전에는 일에 치여 허리 통증을 무시하고 피곤한 아침을 당연하게 여겼다. 하지만 이제 그는 알게 되었다. 내가 건강하지 않으면 멀리서 아들의 삶을 지켜볼 수도 없다. 그는 가벼운 운동을 시작했다. 마당에서 팔을 뻗고 천천히 걸으며 아침에 신선한 공기를 들이마셨다. 그는 규칙적인 식사를 하고 정원 한쪽에 작은 채소밭을 가꾸기 시작했다. 싱싱한 채소들과 붉게 익은 토마토는 그에게 작은 자부심이 되었다. 가끔 아들이 전화를 걸어왔다. 도시에서의 바쁜 일상을 전하며 그의 건강을 묻곤 했다. 아버지는 아들이 자주 찾아오지 않는다고 원망하지도 거리를 둔다고 서운해하지도 않았다. 그저 웃으며 말했다. 요즘 그림을 그리고 있어. 아침이면 낙엽을 쓸고 채소도 키우고 있단다. 난 잘 지내고 있으니 걱정 말아라. 그는 깨달았다. 행복은 자식을 기다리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의미 있는 하루하루를 만들어가는 데서 온다는 것을. 어느 가을날 오후 그는 현관에 앉아 천천히 떨어지는 낙엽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생각했다. 삶은 자식이 떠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여정이 시작되는 것이다. 그는 계속해서 그림을 그리고 채소를 키우고 아침마다 길을 걸었다. 동아리 친구들은 그의 삶 속에서 따뜻한 존재가 되었고 웃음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일상이 되었다. 밤이 되면 여전히 집안은 조용했지만 그는 더 이상 그 침묵을 외로움으로 느끼지 않았다. 그는 이제 알고 있었다. 사랑이란 단단히 붙잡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자신의 삶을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놓아주는 것이다. 밤이 찾아올 때마다 어머니는 창가에 앉아 멀리 마을로 이어지는 길을 바라보았다. 가로등 불빛이 희미하게 깜박이며 차가운 바람에 흔들리는 앙상한 나무들을 비추었다. 예전에는 아들이 매주 주말마다 찾아와 일터에서 있었던 즐거운 이야기를 들려주고 작은 선물, 달콤한 과자 한 상자나 어머니가 좋아하는 향수 한 병을 건네곤 했다.
그의 발소리가 돌이 깔린 길 위에서 들려오고 현관에서 들려오던 목소리는 어머니에게 가장 큰 기쁨이었다. 하지만 아들이 결혼한 후 방문은 점점 줄어들더니 결국 끊기고 말았다. 어머니는 아들을 원망하지 않았지만 가슴 깊은 곳에서 알 수 없는 외로움이 밀려왔다. 마치 자신의 일부가 시간이 흐르며 어딘가로 흩어져 버린 것 같았다. 어머니는 아들을 위해 너무 많은 것을 희생했다. 젊은 시절 교사가 되고 싶은 꿈을 포기하고 아들을 돌보았고 아들이 아플 때마다 밤을 새워 간호했다. 힘들게 일하며 학비를 마련했던 나날들, 모든 것이 오직 아들을 위한 것이었다. 어머니는 그렇게 하면 아들이 항상 곁에 있어줄 거라 믿었다. 하지만 그가 성장해 가정을 꾸리고 떠난 순간 어머니는 깨달았다. 그 희생이 반드시 그녀가 원했던 결과를 가져오는 것은 아니었다. 오히려 그것은 그녀의 삶 속에 채울 수 없는 빈자리를 남겼다. 마치 양분을 모두 빼앗긴 나무처럼 그녀의 마음도 메말라 가고 있었다. 어느 날 전화벨이 울렸다. 며느리의 목소리가 들렸다. 생활이 힘들다고, 쌓여가는 고지서와 피로한 하루하루가 버겁다고 했다. 어머니는 당장이라도 달려가 따뜻한 밥을 차려주고 싶었다. 아들과 며느리 곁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싶었다. 그러나 손을 뻗던 그녀는 문득 멈춰섰다. 탁자 모서리를 꼭 쥔 손이 가늘게 떨렸다. 그녀는 오래전 아들이 했던 말을 떠올렸다. 그 말은 그녀를 아프게 했다기보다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들었다. 만약 계속 아들의 삶에 개입한다면, 만약 계속 희생만 한다면 그것은 아들을 힘들게 할 뿐만 아니라 자신도 끝없는 미로 속에 갇히고 말 것이라는 사실을. 그녀는 놓아주는 법을 배우기로 결심했다. 놓아준다는 것은 사랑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가 자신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한 걸음 물러서는 것이었다. 그가 어머니의 그늘 속이 아니라 자신의 힘으로 서 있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었다. 그날 이후 그녀는 변하기 시작했다. 매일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묻던 습관을 버렸다. 그가 방문하길 기다리며 창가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그만두었다. 대신 책장을 열어 오랫동안 읽지 못했던 책들을 다시 펼쳤다. 한때 사랑했던 이야기들이 먼지를 털어내며 그녀의 곁으로 돌아왔다. 정원으로 나가 방치된 꽃밭을 가꾸기 시작했다. 손에 흙을 묻히고 삽을 들고 땀을 흘리며 꽃과 대화를 나누었다. 한 송이 한 송이 피어날 때마다 그녀의 마음속 응어리도 조금씩 풀려갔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적막한 집에 익숙해졌다. 아들은 여전히 가끔 전화를 걸어왔다. 비록 예전처럼 자주 연락하지는 않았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예전보다 더 편안한 온기가 느껴졌다. 그녀도 변했다.
아들의 삶에 대한 기대를 덜어내자 대화는 한결 자연스러워졌다. 그녀는 더 이상 집착하지 않았다. 그저 미소 지으며 조용히 그의 이야기를 들었다. 그녀는 이제 알았다. 과한 희생은 오히려 관계를 멀어지게 한다는 것을. 사랑이란 누군가를 묶어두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놓아주는 것이라는 것을. 겨울밤, 그녀는 창가에 앉아 따뜻한 차를 마셨다. 하늘에는 수많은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다. 그녀는 지난 세월을 떠올렸다. 희생했던 시간들, 흘렸던 눈물들, 그리고 어머니로서 가졌던 모든 감정들. 그러나 이제 그녀의 마음은 더 이상 무겁지 않았다. 그녀는 미소 지으며 스스로에게 말했다. 아들은 여전히 그녀의 삶에서 소중한 존재였다. 하지만 이제 그녀는 아들을 인생의 중심에 두지 않았다. 그녀는 이제 알았다. 아들이 행복하다면 그녀도 평온할 수 있다는 것을. 추운 겨울날 아버지는 벽난로 옆에 앉아 있었다. 타닥타닥 타오르는 불꽃이 그의 주름진 얼굴을 비추고 빨갛게 타오르는 장작은 따뜻한 온기를 방 안 구석구석으로 퍼뜨렸다. 아침에 딸이 전화를 걸어왔다. 전화기 너머로 맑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아버지, 이번 주말에 남편과 함께 찾아뵐게요. 아버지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녀는 볼 수 없었다. 그러나 그는 더 이상 예전처럼 들뜬 기대감을 품지 않았다. 이제 그는 자식과의 관계가 새로운 균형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것은 의존이나 지나친 간섭이 아닌 서로에 대한 존중을 바탕으로 한 관계였다. 예전에는 딸이 전화를 걸어오면 그는 그녀의 삶에 대해 하나하나 세세히 물었다. 일이 힘들지 않은지, 건강은 괜찮은지, 오늘은 무엇을 먹었는지, 필요한 것이 있으면 보내주겠다고 했다. 그는 그것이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했다. 딸이 언제든 돌아올 수 있도록 항상 곁에 있다는 것을 알게 하고 싶었다. 하지만 어느 날 비가 내리는 오후에 딸은 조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아버지, 아버지가 걱정해 주시는 거 알아요. 하지만 저는 제 힘으로 해결해야 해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 말은 차가운 바람처럼 그의 마음을 스쳐 지나갔다. 그제야 그는 깨달았다. 딸의 삶을 여전히 자신의 손안에 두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었다는 것을. 그때부터 그는 변하기 시작했다. 딸이 전화를 걸어오면 그는 묻기보다는 조용히 귀를 기울였다. 그는 자신의 하루를 들려주었다. 아침이면 강가를 따라 산책을 하고 오래된 찻집에서 친구들과 차를 마시며 이야기하는 시간들, 그리고 저녁이면 벽난로 옆에서 책을 읽으며 보내는 나날들. 그는 더 이상 딸의 삶 속으로 깊이 들어가려 하지 않았다. 그녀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공간을 내어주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렇게 하자 오히려 둘 사이의 관계는 더욱 가까워졌다. 딸은 점점 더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바쁜 일상, 가족과 함께하는 식사, 때때로 남편과의 사소한 다툼까지도. 억지로 끌어내려 하지 않아도 그녀는 자연스럽게 자신이 말하고 싶은 것들을 이야기했다. 주말 딸이 집에 들어섰을 때 아버지는 자리에서 일어나 그녀를 꼭 안아주었다. 머리카락에서 나는 익숙한 향기가 그를 오래전으로 데려갔다. 어린 시절 그는 딸을 어깨에 태우고 동네를 누비곤 했다. 하지만 이제 그는 더 이상 많은 질문을 하지 않았다. 딸이 자연스럽게 말할 때까지 기다렸다. 가족이 함께한 저녁 식사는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이어졌다. 담소를 나누고 웃음이 퍼졌다. 그는 더 이상 딸이 오래 머물기를 바라지도 않았다. 그저 함께하는 순간을 소중히 여겼다. 밤이 되자 딸과 사위는 돌아갔다. 아버지는 문 앞에 서서 차가 어둠 속으로 사라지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길 위에는 안개가 가득했고 차가운 바람이 불어왔다. 하지만 그는 더 이상 외롭거나 허전하지 않았다. 다시 벽난로 곁으로 돌아가 장작을 하나 더 넣고 따뜻한 차 한 잔을 들었다. 그는 지난 세월을 떠올렸다. 딸을 곁에 붙잡아 두고 싶어 했던 순간들, 그리고 그녀를 놓아주는 법을 배웠던 시간들. 이제 그는 깨달았다. 적절한 거리와 존중이 뒷받침될 때 관계는 더욱 단단해진다는 것을. 벽난로 속 불꽃처럼 따뜻하지만 자유롭게 타오를 수 있도록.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자신의 삶을 살아갔다. 작은 즐거움 속에서, 그리고 평온한 일상 속에서. 딸은 가끔 찾아왔고 자주는 아니었지만 올 때마다 그는 서로 간섭하지 않아도 이어져 있는 관계를 느낄 수 있었다. 그는 더 이상 딸이 곁에 있어 주길 바라지 않았다. 그녀가 자신의 방식대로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했다. 그리고 그 행복 속에서 그는 스스로의 평온을 찾을 수 있었다. 그제야 그는 깨달았다. 삶이란 붙잡는 것이 아니라 자유롭게 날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그리고 사랑이란 서로를 연결해주는 보이지 않는 실 같은 존재임을. 여름이 지나가고 차가운 겨울바람이 불어오는 계절. 작은 집들 속에서 조용히 흘러가는 시간은 많은 빈자리를 남긴다. 자녀들이 성장하여 부모의 품을 떠나 결혼이라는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열 때 변화는 단지 자녀들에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 부모에게도 또 다른 여정이 시작된다. 희미한 가로등 불빛이 안개 속에서 반짝이고 오래된 나무 테이블 위에 차가 식어가며 익숙했던 발소리가 더 이상 돌이 깔린 마당을 울리지 않을 때 부모와 자녀가 함께 배워야 할 삶의 교훈들이 서서히 떠오른다. 마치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들처럼 그 교훈들은 앞으로 나아갈 길을 비추어 준다.
첫 번째 교훈은 거리의 중요성이다. 자녀들이 집을 떠난 초반에는 부모의 마음이 공허해진다. 창가에 서서 작은 골목길을 바라보며 혹시라도 자녀가 전화를 걸어오거나 갑작스럽게 찾아오지는 않을까 기대하게 된다. 부모는 과거의 순간들이 다시 돌아오기를 바란다. 부엌에서 들리던 웃음소리, 저녁 식탁에서 나누던 소소한 이야기들. 그러나 현실은 다르다. 메시지는 점점 뜸해지고 통화는 짧아지며 길어진 침묵 속에서 부모는 깨닫는다. 억지로 붙잡는다고 해서 자녀들이 곁에 머물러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거리는 차가운 단절이 아니라 서로가 숨 쉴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여백과도 같다. 바람을 타고 높이 나는 연처럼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면 끊어 그렇다고 멀리 사라지지도 않는다. 부모는 멀리서 바라보는 법을 배운다. 그것은 자녀를 잊기 위함이 아니라 자녀가 새로운 삶을 온전히 꾸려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며 동시에 부모 스스로도 자신의 인생을 되찾아가는 과정이다. 또한 부모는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부모는 자녀가 언제까지나 자신을 필요로 할 것이라고 믿는다. 하지만 자녀가 가정을 꾸리면 필요와 우선순위가 달라진다. 어머니는 저녁 식탁 앞에서 빈 의자를 바라보며 왜 자녀가 예전처럼 자주 연락하지 않는지 고민한다. 아버지는 마당에 마른 낙엽을 쓸면서 아들이 어릴 적처럼 갑자기 방문해주길 바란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부모는 깨닫는다. 기대만큼 실망이 따라오는 것이며 자녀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는 것은 스스로를 힘들게 할 뿐이라는 것을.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삶을 되찾기 시작한다. 정리하지 않았던 방을 치우고 말라가던 화초에 물을 주며 또는 단순히 책 한 권을 들고 석양을 바라본다. 물리적인 거리는 멀어졌지만 사랑은 사라지지 않는다. 사랑이란 늘 곁에 있어야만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과정에서 더욱 깊어지는 법이기 때문이다. 두 번째 교훈은 자신만의 즐거움을 찾고 스스로를 위한 삶을 사는 것이다. 자녀가 떠난 집은 한층 조용해지지만 그 고요함이 반드시 외로움일 필요는 없다. 한 아버지는 아들이 매일 저녁 식탁에 앉지 않게 되자 자신의 삶이 멈춰버린 듯한 기분이 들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오랫동안 손을 놓았던 붓을 다시 들고 들판과 고향 길을 그림으로 담으며 평온을 되찾았다. 아침 산책을 나가 이웃들과 대화를 나누며 세상은 여전히 넓고 배울 것이 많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한 어머니는 창가에 앉아 자녀가 돌아오길 손꼽아 기다리던 날들을 뒤로하고 텃밭을 가꾸고 책을 읽으며 스스로를 사랑하는 방법을 배운다. 자녀가 새로운 행복을 찾았듯이 부모도 스스로의 삶을 새롭게 채워나가야 한다. 건강을 돌보고 새로운 취미를 찾고 이웃들과 교류하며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부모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길이다. 그러나 이 과정은 쉽지 않다.
부모는 오랫동안 자녀를 위해 살아왔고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며 자녀를 키웠다. 하지만 자녀가 독립한 후 그들은 자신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막막해진다. 시간이 흐르면서 부모는 깨닫는다. 진정한 기쁨은 자녀의 귀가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가는 것에서 온다는 사실을. 그림을 그리고 텃밭을 가꾸고 이웃들과 어울리는 일상이 그들의 삶에 새로운 빛을 더해준다. 밤이 되어도 집은 여전히 조용하지만 그 침묵 속에서도 더 이상 외롭지 않다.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는 것이 곧 자신의 삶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각자의 행복을 찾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임을 깨닫는다. 또한 부모는 과도한 희생의 대가를 배우게 된다. 많은 부모는 희생이 사랑을 증명하는 길이라고 믿는다. 자녀가 자신을 필요로 하는 한 그들의 존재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한다. 어머니는 자신의 꿈을 포기하고 오로지 자녀를 위해 살았다. 밤을 새우며 아픈 아이를 간호했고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에서도 학비를 마련하기 위해 애썼다. 아버지는 자신의 취미를 접고 오로지 자녀와 가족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다. 하지만 자녀가 떠난 뒤 부모는 깨닫는다. 끝없는 희생이 오히려 자신을 공허하게 만들고 자녀에게도 부담을 주게 된다는 사실을. 부모는 자녀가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들지만 때로는 한 걸음 물러서야 한다는 것도 배운다. 그래서 부모는 놓아주는 법을 배운다. 그것은 사랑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가 스스로 설 수 있도록 하는 과정이다. 매일 전화를 걸지 않고 방문을 강요하지 않으며 자녀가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믿어주는 것. 그렇게 했을 때 자녀와의 관계는 부담이 아닌 자연스러운 유대가 된다. 희생만으로 사랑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아니며 때로는 거리를 두는 것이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든다는 사실을 부모는 깨닫게 된다. 마지막으로 부모와 자녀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존중과 균형이다. 자녀가 성장하면 부모와의 관계도 변화해야 한다. 한 아버지는 자녀의 모든 선택에 조언하고 싶었지만 결국 자녀가 자신의 공간을 원한다는 것을 깨닫고 한 걸음 물러섰다. 대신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조언보다는 함께 나누는 대화를 시작했다. 과거처럼 강요하거나 지나치게 개입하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더 깊고 따뜻한 관계가 형성되었다. 결국 자녀가 결혼한다고 해서 부모의 삶이 끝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새로운 시작이다. 거리두기, 자신만의 삶을 찾기, 내려놓기, 그리고 존중하기, 이 모든 과정 속에서 부모는 더욱 단단해지고 자녀와의 사랑은 더욱 깊어진다. 집은 조용해졌지만 부모의 마음은 더 이상 공허하지 않다. 문가에 서서 자녀가 떠나는 모습을 바라보며 이제는 슬퍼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자녀가 행복하다면 그것만으로도 부모는 충분히 평온할 수 있기 때문이다. 삶은 결국 서로가 자유롭게 살아가면서도 보이지 않는 사랑으로 연결되는 하나의 커다란 원과 같다.